네, 정훈의 우활가 이어서 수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정훈의 탕군가 꼭 기억하라고 했죠? 자, 정훈은 신분적 배경이 어떻게 되었다고 했죠? 보기에 있었잖아요. 주변부, 그러니까 향촌에 있는 사족이었다. 자, 얘가 처음에 그런 말을 했어요. 자기를 자조적으로 한탄하면서 우활도 우활하다. 어리석기도 어리석구나. 그토록 어리석냐. 그래서 본인의 어리석음을 한탄했어요. 자, 처음에 내가 젊은 시절에도 우활했거든요. 자, 젊은 시절에는 왜 우활했죠? 일단 내가 태어난 건 사람으로 태어났어요. 동물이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금수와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애친경형 충군제장, 그러니까 얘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애친경형 충군제장, 얘네들이 전부 어떤 가치였어요, 여러분? 유교적인 이념, 유교적 가치였잖아요. 그래서 유교적인 이념을 중시하면서, 왜냐? 난 사람이니까 이건 마땅히 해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내가 이걸 내 분수로 알면서 열심히 살았는데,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도 이루지 못했다. 이렇게 중시하면서 살았지만 이룬 것이 없기 때문에 우활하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얘가 노력을 안 해서 입신양명을 못했나요? 아니죠. 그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이런 게 중요한 거야. 그러면 왜 얘가 관직에 나가지 못했을까? 연줄이 없고 백이 없으니까 얘들아. 지방의 사족이니까. 그죠? 연줄도 없고 백도 없고, 그다음에 시험 문제 미리 볼 수 있을 수도 없고요, 여러분. 그치? 그러니까 얘가 계속 이제 관직에 올라가지 못한 거예요. 하지만 계속 공부는 했겠죠? 그렇게 해서 세월이 늦어져서 평생의 우활이 날 따라 길어간다. 그래서 내가 이것이 계속 쭉 우활한 것이 평생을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얘가 평생 동안 지금 관직에 진출을 한 것이 없는 거죠. 벼슬에 나아가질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의 경제적인 상황이 좋지 않게 되었죠. 아침밥, 저녁밥, 밥, 밥 먹는 걱정, 그 다음에 초가집 비세는 걱정, 그 다음에 누더기 옷 입으면서 의식주가 다 가난해요. 그죠? 하지만 내가 이렇게 가난하게 살면서도 유교적인 이념을 중시하면서 살면서 어리석고 미친 말로 미움받을 줄 알았겠는가? 그러면 얘는 그래도 내 신념에 따라서 할 말을 하는 강직함을 가지고 살았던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또 사회에서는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었겠지. 그러니까 아첨하는 말 같은 걸 못했던 거야. 자, 그 다음 여기 B 부분 이어서 할게요. 우활도 우활하시아, 그토록 우활하시아 반복되고 있죠? 봄산의 꽃을 보고 돌아올 줄을 어떻게 알며, 그러니까 봄에 산을 구경했고요. 여름 정자에 잠이 들어서 꿈 깰 줄 어이 알며, 그러니까 여름엔 또 낮잠을 자, 많이 잤고요. 가을 하늘에 달 맞아 밤이 드는 줄 어찌 알며, 달 구경 한참 했고요. 겨울 눈에 시흥에 겨워 추움을 어떻게 알겠는가. 그러니까 겨울에 또 눈 구경했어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평생을 살면서 사시가경에 어찌할 줄 모르도다. 자, 그러면 가난한 삶을 살았죠. 궁핍한, 관직에 못 나와서 궁핍한 삶을 살았지만, 그렇지만 자연의 풍류를 즐기면서 자연의 풍류를 즐김이라고 썼어요. 사시가흥. 사계절의 아름다운 흥을 즐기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죠? 사시가경. 그 다음에 말로에 버린 몸이 무슨 일을 염려할까? 왜 말로에 버린 몸이죠? 나이 들도록 관직에 나아가지 못한 자신을 이렇게 말로에 버린 몸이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세속의 시비 듣도 보도 못하거든. 왜 세속의 시비를 듣도 보도 못하냐? 나는 속세와 단절돼 있으니까. 아니 뭐 관직에 나아간 적이 있어야지 옳고 그름을 따지기나 하지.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보지도 못하니 주변인으로서의 삶이죠. 이 몸의 처지에 백년을 근심할까? 그래서 이렇게 자연을 즐기면서 살았지만요. 하지만 또 여전히 관직에는 나아가지 못했다. 이런 내용을 하고 있네요. 그 다음 또 반복이 됩니다. 우활할시야, 우활할시야, 그토록 우활할시야. 계속해서 지금 어리석고, 어리석다고 자조적인 태도를 보이는데요. 아침에도 누워있고 낮에도 그러하니 하늘이 준 우화를 내 설마 어이하리. 어? 자, 여기에서 우리 정훈의 특징적인 태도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늘이 준 우화를 내가 어찌하겠는가. 자, 그러면 지금 나의 이러한 어리석음을 결국은 어떻게? 운명적으로 수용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하늘이 내려준 나의 성격인데 이걸 어떻게 해? 내 처지가 이러한 걸. 그래서 결국에는요, 이러한 평생의 우화를 운명론적으로 수용하는 태도, 그러니까 체념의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그래도 애달프다 고쳐 앉아 생각하니 이 몸이 늦게 태어나 애달픈 일이 많고 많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는요, 얘가 늦게 태어난 게 좀 아쉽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다시 시대를 잘못 타고난 것을 한탄하는 거예요. 자, 늦게 태어남을 한탄. 그러니까 시대를 잘못 만났다. 한마디로 내 능력이 부족한 게 아니야. 나는 시대를 잘못 만난 탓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늦게 태어났다. 자, 그러면 언제 태어났어야 하느냐? 얘가 말하는 그 이른 시간은 언제냐? 내가 만약 백 번 다시 죽을 수 있다면 옛사람이 되고 싶대요. 그 옛사람은 언제냐? 요순시대예요. 태평성대에 잠깐이나 놀아봤으면 좋겠대요. 요순의 일월을 잠시나마 쬐 것을. 얘들아, 요순시대 중국의 고대의 태평성대 시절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월 이거는 타, 하늘에 있는 태양과 달이니까요. 임금의 은총이겠죠? 그 요순시대에 임금의 은총을 잠시나마 쬐었으면 좋았을 것인데 순박한 풍속이, 그러니까 요순시대에는 순박했던 풍속이 지금 현재는 경박하게 되었구나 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고대 중국의 요순시절 그리고 현재를 지금 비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태평성대, 그리고 순박한 풍습. 근데 지금은 경박해졌어. 경박한 풍습. 그리고 지금은 시비가 자주 있는 뭐 그러한 혼란한 시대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쵸? 그래서 과거와 현재를 지금 비교하고 있고요. 또 번잡한 정회를 누구에게 이르려는가. 태산에 올라가 온 세상이나 바라보고 싶네. 여러분 혹시 공자의 호연지기라고 들어보셨나요? 공자님께서 그 노나라 출신이신데요. 노나라의 동산에 올라가서 노나라가 좁구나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그리고 이제 태산에 올라가서는 천하가 좁구나 이렇게 말씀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바로 호연지기, 넓고 큰 기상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태산에 올라가서 온 세상이나 다 바라보고 싶다라는 것은 이 태산이 중국의 태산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자의 호연지기도, 호연지기를 나도 품어보고 싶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저 고사를 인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자 같은 호연지기를 나도 품어보고 싶다 이렇게. 그 다음에 성현이 살던 세상 두루 살펴 학업 닦던 자취를 보고 싶네. 자, 또 우리 중국의 옛 성현들, 우리 자자 붙는 사람 있잖아요. 특히 옛 성리학자니까 아마 주자를 만나보고 싶지 않을까요? 공자, 맹자, 주자 이런 사람 만나보고 싶겠죠. 그래서 성현이 살던 세상을 두루 살펴서 학업 닦던 자취를 보고 싶대요. 그럼 여러분 여기에서 왜 우리 이황의 시조에서요. 예? 그 이황이 고인도 날 못 보고 나도 고인을 못 봤다. 그래서 고인을 못 봐도 가던 길이 앞에 있다 라고 하면서 가던 길이 앞에 있으니 아니 가고 어쩔 것인가 학문 수양의 의지 막 드러내잖아요. 그래서 이황의 시조하고 같이 기억을 해두세요. 그래서 학문 수양 의지가 또 드러나요. 그 다음 주공은 어디 가고 꿈에도 뵈지 않는가. 주공은요, 우리 어쨌든 주나라의 충신이다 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성현과 같은 의미죠. 그러니까 그런 옛 성현들은 어디 가고 보이지 않는가. 내가 모시고 싶은 그런 임금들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요순 시절이라든지 아니면은 옛 성현, 그리고 주나라의 충신 주공, 주나라의 충신이에요. 이것들이 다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되고 있죠. 그런데 보이지 않고요. 매우 심한 나의 삶을 슬퍼한들 어이하리. 슬퍼해봤자 소용없다는 거죠, 여러분. 근데 현재 나는 화자는 굉장히 슬프대요. 그 다음 만리에 눈 뜨고 태고의 뜻을 두니, 만리에 눈을 떴다. 자, 내가 바라보는 세상은 좁은 세상이 아니야. 만리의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천하를 바라보고 있지만, 그리고 또 태고의 뜻을 두었다. 과거에 이런 태평성대 시절의 뜻을 두었으니 과거에 대한 소망이죠. 우활한 마음이 가고 아니 오는구나. 아, 그러니까 지금 내가 또 왜 우활하다고 했느냐. 젊었을 때 우활은요, 내가 유교적인 성취가 있었지만 이룬 것이 없는, 없어서 좀 가난하게 살았던 것이 만약에 젊은, 젊은 시절의 우활이라면 이게 멈추지 않고 또 계속 가. 그래서 과거로의 회귀를 소망하는 게 또 내, 내 뜻이 과거에 있다는 게 지금의 또 우활일 수 있죠. 자꾸만 과거를, 과거를 지향하니까. 그 왜 있잖아요. 여러분들, 사람이 과거 지향적인 사람은 사실 제일 발전이 없는 사람이죠. 라떼는 말이야 이런 사람 있잖아. 아, 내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진짜 내가 성적도 좋고 성실하고 열심히 했었는데 고일 때 얘기하면 뭐해? 지금이 중요하지. 그지 여러분? 그리고 또 현재만 바라보는 것도 잘못됐고, 그 다음에 미래, 너무 미래를 생각하면서 현재를 희생하는 삶도 별로예요, 여러분. 그죠? 중요한 건 예, 미래에 대한 꿈을, <laughs> 미래에 대한 꿈을 기약하면서 예, 현재를 충실히 살아가야죠.
몇 살 마세요.
그죠? 근데 얘 지금 이제 과거에 자꾸 마음이 머무르고 있으니까요. 예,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요. 예. 그래서 어쨌든 우활한 마음이 과거 안에 오는구나. 그러니까 나의 마음은 과거에 있다. 여기에 뜻을 두고 있으니까 좀 우활한 거죠. 그죠? 그래서 세상에 혼자 깨어 누구에게 말을 할까? 축타의 말솜씨를 이제 배워 어이하며, 그다음에 송조의 미모를 얼근낮에 잘 할란가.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거 나왔어요. 축타의 말솜씨. 위나라의 대부로서 종묘제사를 관장하는 벼슬을 지낸 사람인데 교묘한 말솜씨로 유명하대요. 한마디로요. 축타의 말솜씨를 지금 배워 어떻게 하겠으며 라는 것은 아첨하는 기술을 배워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송조의 미모. 송조라는 사람이요, 남자예요. 근데 엄청난 기생오래비처럼 너무너무 잘생겼대요. 그래서 얘가 그, 어, 굉장한 미인계로, 그러니까 미남계라고 해야 되겠죠. 미남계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교묘한 말씀, 그러니까 아첨하는 말솜씨를 배워서 내가 사용할 수 있겠으며, 그 다음에 미남계는 또 내가 사용할 수 있겠는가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여러분, 화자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은 애친경영과 춘군제작하는 마음이에요. 그런데 화자가 갖지 못한 것은 뭐예요?
잘생겨요.
교묘한 말솜씨와 외모. 자, 그러면 당대에 내가 관직에 나아가려면 이러한 성리학적 지식만 가지고는 나갈 수 없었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여러분. 모두 있어야 돼. 아첨하는 기술과 이것도 <laughs> 와꾸도 돼야 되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자, 여기서 우리 지금 여기 부분, 요 부분 중요한 부분이죠. 축타의 말솜씨. 지금 화자에게 없는 것. 축타의 말솜씨. 그 다음에 송조의 미모. 그러니까 말솜씨와 미모, 이거는 화자가 지금 갖지 못한 것들. 화자에게 없는 것. 이것은 다시 말하면 성리학적 소양만 가지고는 관직에 나아가기 어려웠다. 성리학적 수양만으로는 벼슬을 하기가 어려웠던 그런 시대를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노력해도 이제 기회가 없을 거예요. 이게 없으니까. 그 다음에 산, 산에 나는 풀과 열매 어디서 얻어 먹으려뇨. 자, 이 산에서 나는 풀과 열매라는 거는요. 여기 또 주석이 달려있죠. 우첨산초실, 이게 뭐냐. 한마디로 사랑의 묘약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랑의 묘약은 또 어디서 얻어먹겠는가. 이거 플러스 나중에는 사랑의 묘약까지. 산에서 나는 풀과 열매. 그러니까 이런 묘약이 있어야만 내가 다른 사람들을 홀려가지고 출세를 할 텐데 그거 안 되겠죠. 그래서 미움받고 사랑받지 못함이 다 어리석은 탓이로다. 이리 헤아리고 저리 헤아리고 다시 헤아리니 평생의 모든 일이 어리석지 않은 일이 없구나. 이 어리석음을 거느리고 백년을 어이하리. 아이야, 잔 가득 부어라. 취하여 내 우화를 잊자. 헐! 자, 마지막에 그래서 이제 내가 이거 없으니까 못하잖아요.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해결하겠대? 아이야, 어떻게 하겠대? 결국에는 술로 잊, 잊겠다 이런 뜻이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일시적인 고뇌를 해소하는 수단이죠. 그럼 술로 그냥 잊어버리겠다라는 것은요, 결국은 달라진 현실은 하나도 없잖아요. 술로 고뇌를 해소하겠다는 거는 체념의 정서를 드러내는 거예요. 체념. 마시고 잊어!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리석음의 노래고요. 자, 요 우활가의 포인트. 일단 우리 동일한 식으로 계속 반복해요. 그쵸? 그 다음에 과거와 현재의 대비. 그 다음에 얘는 유교적인 소양이 부족하지 않았어요. 얘는 계속해서 공부를 했던 거야. 그런데도 얘는 지방에 있는 사족으로서 연줄도 없고 백도 없고 뭐도 없는 거야. 그래서 계속해서 관직에 나가지 못해서 가난하게 살다가 결국에는 이러한 교묘함이 없기 때문에 나는 계속 벼슬을 못할 거야. 벼슬을 못할 거야. 그래서 그냥 술 먹고 포기하겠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어리석죠? 술 먹고 포기하면 돼, 안 돼? 안 돼. 도전해야지, 얘들아. 그리고 여러분은 정훈이 아니에요. 여러분은 지방의 사족도 아니고요. 우리는 수험생이니까 공부하면 돼요, 여러분. 알겠죠? <laughs> 열심히 공부하세요. 자, 일 번 A, B, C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몇 번이에요? A에서 화자는 넉넉하지 못한 형편과 관련한 우월함을 드러내었다. 맞죠? 가난하죠? B에서 화자는 각 계절의 아름다움을 즐기지 못한, 에? 즐기지 못해요? 아니, 또 자연은 충분히 즐깁니다. 그죠? 틀렸어요. 이 번이 틀렸네요. 그 다음에 C에서 화자는 염원을 이루지 못하는 상황과 관련한 우활함을 체념하고 있다. 그리고 A, B, C에서 다양한 상황에서 자신의 우활함이 매우 심하다. 맞죠? 그 다음에 평생토록 자신을 괴롭혀온 일들과 관련지어 하늘이 준 운명이다. 맞죠? 체념의 정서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 번 요순시대인데요. 자, 여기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 다 맞는 소리인데 오 번 보세요. 요순 시대를 회복하지 못한다고 해도 만리에 눈 뜨고 태고의 뜻을 두면 미움받고 사랑하지, 사랑받지 못하던 자신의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아니요. 내가 지금 태고의 뜻을 두고 있기 때문에 나는 해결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죠. 그쵸? 이거 전혀 틀렸어요. 어떻게 앞뒤로 말을 맞춰도 그냥 다 틀렸습니다. 설명이요. 자, 그 다음에 A는 이제 번님네야 내 얘기 좀 들어봐라. 그 다음에 B는 아이야 술 따라라. 그래서 그 아이거든요. 적절한 건 당연히 이 번 되겠죠. 속마음을 털어넣기 위한 번님네들. 또 삶에 대한 태도를 드러내며 시상을 마무리하기 위한 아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사 번. 틀린 걸 골라보라고 했는데요. 이거 뭐 일단 일, 이, 삼, 사는 맞으니까 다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오 번에 수양을 계속해도 벼슬길에 나아가 이상을 실현할 능력을 갖추지 못할 것에 대한 염려. 아니요. 능력은 있어요. 성리학적인 능력은 있는데 다른 게 없어서 안 되는 거야. 기회가 없어요. 기회가. 알겠죠?